뱃심 있게 살라는 말을 종종 듣습니다. 선도 수행에서는 의수단전이라는 말과 의미 상통한다고 여겨집니다. 의수단전의 정확한 뜻과 의수단전이 되면 좋은 점이 무엇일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뱃심이라는 게 말 그대로 이제 배의 힘인데 그게 꼭 근력만의 힘은 아닙니다. 그 선도적으로 조금 얘기를 하면은요, 기운을 뜻하는 단에다가 밭전자를 써가지고요, 기운, 그래서 에너지가 모이는 밭을 선도에서는 단전이라고 하는데, 우리 몸에는 크게 중요한 밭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첫 번째가 여기 하단전, 맨 아래쪽에 있다 그래서 하단전. 그리고 여기 심장을 장기로 보면 심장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가슴에 있는 단전을 갖다가 가운데에 있다 그래서 중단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장기로 보면 뇌, 여기 우리 머릿속에 뇌가 있는데요. 이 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있는 단전이라고 해서 상단전이라고 합니다. 세 개의 단전이 있는데 그 중에서 뱃심을 뜻하는 단전은요, 바로 하단전을 뜻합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그 뱃심이라는 표현은 순 우리말이에요. 보통 우리가 마음 얘기할 때는 어디를 가리켜요? 이 세 개 단전 중에서 마음 얘기하면. 그렇죠. 마음 얘기하면 보통은 이렇게 중단전을 의미를 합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 여기 중단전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아랫배에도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랫배의 마음을 갖다가 뱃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랫배에 있는 마음은요, 이 중단전에 있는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이 마음이랑 역할이 좀 달라요. 이 중단전에 있는 이 마음은요, 어떤 마음인가 하면은 계속 뭔가 이렇게 퍼져나가는 쪽으로 에너지를 쓰는 마음이에요. 예를 들면 사랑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거나, 좋은 거 있으면 함께하고 싶다거나, 그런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으로 함께한다라는 거, 공유한다라는 거, 공감한다라는 거, 그런 예, 함께하는 세상을 추구하는 그 에너지가 어디에서 나오는가 하면은 이 중단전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하단전은요, 약간 성향이 달라요. 이 중단전이랑. 하단전의 성향은 뭐냐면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지키려고 하는데 에너지가 집약되어 있습니다.
스스로를 지키려고 하는 마음을 뱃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막 나누고 싶어하고 함께하고 싶어하고 막 좋은 거 있으면 막 이렇게, 예. 이게 이제 여기 중단전의 마음이에요. 요 상단전에도 마음이 있습니다. 이 상단전의 마음은 이제 선도에서 되게 중요하게 얘기하는 부분인데, 상단전의 마음자리는요, 굉장히 미래지향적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미래, 새로운 설계, 이제 그런 미래에 대한 것들을 계획하고 설계하는 쪽으로 이게 성향이 이 상단전의 마음자리는 그쪽으로 에너지를 막 뻗어나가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이 세 가지가 다 풀가동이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상단전의 마음은 막 미래를 설계하고 계획하고, 예, 막 이렇게 그려나가고, 중단전의 마음은 막 사람들과 함께 하려고 막 에너지를 막 쓰고, 하단전의 마음은 자기 자신을 지키려고 무던히 노력하고 애쓰는 거죠. 이 세 가지가 이제 동시에 풀 가동이 되면 그거를 선도에서는 뭐라고 지칭하는가 하면은 도인이라고 합니다. <laughs> 예, 도인. 예, 그거를 우리 이제 한민족의 그 정서 속에서 저희가 이제 쓰는 표현이 홍익인간이라고 하죠. 그럼 진짜 도인은 막 뭔가 막 도수를 부리는 사람이 아니라, 예, 미래를 계획할 수 있고, 그리고 사람들과 진심으로, 예, 좋은 것들을 나눌 수 있고 스스로를 지킬 줄 아는 사람이 도인이에요. 여러분들도 제 얘기 들으면서 도인이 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네. <laughs> 예. 정말 그 도인의 삶이 이 세계의 단전이 다 제대로 역할을 하고 가동이 되었을 때죠. 그런데 이제 이 세 개 중에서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 시작점이 바로 뱃심입니다. 이 하단전에 이 에너지가 잘 모이고 그리고 이것이 스스로를 지킬 수 있을 만큼 되려면은 첫째, 아랫배가 따뜻해야 됩니다. 그래서 의수단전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의식으로 단전을 지킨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스스로를 지킨다 하고 같이 일맥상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몸에 한 삼분의 일에 해당이 되는 그 혈액이 어디에 모여 있는가 하면 여기 아랫배 단전에 모여 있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려면 어, 아랫배가 따뜻하면 좋을까요? 차면 좋을까요?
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기 위해서라도 아랫배는 따뜻하면 좋습니다. 자, 아랫배가 따뜻하려면요. 이 심장에 뜨거운, 심장은 화기라 그러거든요. 심장의 화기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요. 이게 잘 내려갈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랫배가 따뜻해지기 위해서 심장이 또 작동을 잘 해야 됩니다. 심장이 제대로 작동을 못하면은 아랫배도 차요. 그래서 심장이 제대로 잘 작동이 돼야지, 그래서 그 심장의 뜨거운 기운이 아래로 쭉 내려가서 이 단전에서 담는 겁니다. 심장의 화기를 아랫배 단전에서 담아서 따뜻하게 해주는 게 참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아랫배 단전을 중심으로 해서 생활하는 것이 좀 익숙해지면 좋습니다. 걸을 때도요, 그냥 걷는 게 아니라 의식을 갖다가 아랫배에다 두고 걷는 거예요. 말을 할 때도요, 의식을 아랫배에다가 두고 말을 하면은 에너지가 덜 소모가 됩니다. 덜 지친다고 하죠. 심지어는 밥을 먹을 때도요, 아랫배에다가 의식을 두고 식사를 하며 소화력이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랫배에다가 의식을 두고 생활하는 것이 이제 습관이 잘 만들어지게 되면은 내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혜택은 뭐냐 하면은 인내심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목표한 바가 있으면 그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하면은 아랫배에서 나와요. 아랫배에 힘이 있는 사람은 포기를 안 합니다. 결국에는 해내요. 그래서 인내심이 좋아지고요. 그리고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힘도요, 아랫배 단전의 강화로 인해 가지고 그것도 관리, 조절 능력이 굉장히 향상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뜻하게 하세요. 여기 아랫배 단전만이라도 여기를 따뜻하게 해주시고요. 그래서 단전으로 호흡을 하게 되면은 아랫배의 열기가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행동을 할 때 아랫배를 자꾸 중심 삼아서 말하고 행동하고 먹고 또 자고 그런 일상생활 속에서 아랫배를 중심으로 한 생활이 감정이라든가 생각이라든가나 그러한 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 힘을 기르게 해줍니다. 마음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머리에도 마음이 있고요. 가슴에도 마음이 있고요. 아랫배에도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마음이 모두가 다 잘 가동이 될 수 있도록, 예, 여러분들도 어, 수행 정진하셔서 도인의 삶을 예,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답이 됐을까요?
네, 도움 많이 됐습니다.
<laughs>